천국은 과연 어떤 곳일까? 천국은 여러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겠죠. 그 중에 한 가지는 이거예요. 부족함을 느끼지 않는 곳이 바로 천국이에요. 일전에 얘기한 대로 다윗이 천국 백성인 것을 인을 맞았지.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인정을 하셨다. 근데 다윗은 어떻게 인정을 받았습니까? 분명 외적으로 볼 때는 다른 사람과 같은 여건이에요. 유난히 나쁜 여건도 아니고 유난히 좋은 여건도 아니에요. 마찬가지예요. 다윗의 시 가운데서 대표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시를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을 거야. 천국은 부족함이 없는 걸 느낄 때 천국이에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여 주여 해도 지옥을 살고 있는가. 이율배반이잖아요. 그것은 부족함을 너무 많이 느꼈어요. 에이, 겸손이죠. 겸손을 지금 말하는 게 아니죠. 정말 마음이 영혼이 편안한 그런 상태에 풍족한 말이에요. 풀어놔버린 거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안위하시고 책임져 주신다. 그래서 그는 주님하고 대화하고 주님의 은혜를 더 생각하고 주님이 이끄시는 그 인도 따라서 얼마든지 풍부함을 자기 것으로 삼는 것이다. 그래서 그는 참지 못해서 터뜨려버렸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라. 또 뭐라고 말씀입니까? 원수들이 난리법석을 해도 그 앞에서 은혜의 진설상을 펼쳐주신다. 어렵고 여건이 안 맞는데도 은혜는 더 풍부하게 온단 말이에요. 그 은혜는 무슨 은혜입니까? 영원한 생명으로 접속되는 그 은혜예요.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가시적인 축복론에 자꾸 사로잡혀요. 이건 일종의 불행입니다. 원수가 수법을 쓸 때 거기 말려 들어간다는 거예요. 히브리 사람들은 왜 안식을 그렇게 못 누렸을까? 이거예요. 그것이 지금도 유태인들이 괴로워하고 빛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결정적인 이유예요. 내가 전에 얘기하기를 이스라엘의 접선이 된다면 복음을 전해주고 싶다고 말했던 까닭이 바로 그거예요. 그걸 풀어줘야 되거든요. 어떤 것? 혈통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지 못했어요. 그런데 공교롭게 말해, 잘 들으십시오. 공교롭게도 아브라함은 오히려 약속을 받았어요. 갈라디아서 제사 장 사 절에 보면 때가 참해라고 하는 표현이 있죠. 히브리 백성은 전체 백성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지 못했어요. 언약의 백성이잖아요. 맞아요. 아브라함은 알고 있었는데 혈통 이스라엘의 모든 거의 다가 뭘 모르고 있어요. 보십시오. 가장 대표적인 사례는 출애굽의 사건입니다. 그렇죠? 애굽에서의 생활은 노예 생활입니다. 히브리 족속이 말했습니다. 그때 고기 끈이야 시큼 먹던 그때가 낫지. 어야 진짜 나와가지고 사막을 그냥 뭐, 뭐 맨날 뭐, 뭐 텐트 치고 다니면서 말이야. 미치겠네. 또 그럴 수밖에 없죠. 지금 민족 대이동의 행사 앞에 있는 비전, 소위 이상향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가나안 땅에 도착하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는 뭐예요? 편히 살리라, 쉬리라. 그러니까 이 히브리 백성의 입장에서는 그 자리에 가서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아, 우리보다 등발 크고 어휴, 몸집도 좋고 싸움도 잘하고 아, 지금 잘 먹고 번질번질한 사람은 어떻게 싸워? 저 사람 아, 또 어쩔 수 없지, 반사판이니까 한번 해서 그리고는 가서 붙었거든. 한번 계속 붙었죠. 그리고 모세가 앞장서서 이기고 여러분이 아는 대로 여호수아가 앞장섰을 때 많이 이기고 정리해버렸습니다. 됐다.
그들의 이상향, 그들의 약속의 마지막 부분은 육신에 편안하고 먹고 잘 살고 띵띵할라 정도로 여겼더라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해당이 되면 좋으신 하나님이고, 그것과는 그다지 상관이 없거나 아니 그렇게 이루어졌다 할지라도 늘 그러다 보면 뭐 애굽에서도 그랬었는데 뭐, 뭐 주권 행사 좋아하고 있네. 우리가 왕을 왕으로 뽑은 일이 있어 보여. 하나님이 뭐 사사라고 어? 사사롭게 참견만 하게 하고 말이야. 아, 그 사사하고 저 사사하고 좀 다르다. 그렇게 뭐야? 아, 아. 보시오. 저들에게는 지금 무슨 기대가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거기에는 영생성이 없어요. 아멘. 천하 없어도 사망의 밥이 되고 말면 아무것도 아닌 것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 번 여러분에게 얘기했죠. 하나님의 독생성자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그분 안에서 우리가 얻는 가장 결정적인 부분은 영생이라고. 그토록 많은 사람이 영생을 사모하고 인간은 본성적으로 영생을 원하고 있어요. 미라는 각 족속마다 있죠. 묘장은 왜 그렇게 정성껏 합니까? 다 죽으면 소용없다고 말하면서도 혹시 저 세상도 안 죽고 배회라도 하고 방황이라도 하는 유령이라도 있을까 해서 어제 오늘 이런 명절이라고 할 때도 제밥 놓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인간들은 어느 한 구석이라도 안 죽고 오래오래 살 수 있는 그런 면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기대를 하는데, 강아지한테 내가 뭐 테스트를 해봤더니 너 너네들 혹시 개수인에서 그런 생각하냐 그랬더니 그런 일 없다고 들은 척도 안 하대. 나한테 갔다 보면 그러는데 대답도 안 해. 닭한테 물어봐도 안 되고 소한테 물어봐도 안 돼. 이건 농담이 아니야. 걔네들은 얘기거리가 안 된다 그 말이지. 인간에게만 얘기거리가 된다는 얘기지. 다시 말해서 그릇은 공연이 있습니까? 그릇은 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이 그 가능성을 담는 가능성을 하나님께로부터 품부받았기 때문에 지금 제대로 갖추지는 못하고 있어도 그렇게 소망을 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아멘.
이스라엘 백성 그 사람들은 소망이 없어요. 언약이 없으니까요. 무슨 언약? 오늘 본문에 이런 말씀 있죠? 너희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스러운 소망이니라. 어떤 영광? 영생하는 영광 말이에요. 예수님에게서 영생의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이 말하는 이유가 있어요. 거듭 말하거니와 사람이 육신의 것으로 초점을 맞추는 축복론과 하나님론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지를 못해요. 많은 사람이 그러겠죠. 아, 잘 먹고 잘 사는 게 무슨 죄입니까? 잘 먹고 잘 사는 게 죄가 아니라 그 마음 씀씀이가 죄로 연결되지. 그럴 수밖에 없어. 왜? 육신에는 영생성이 없으니까. 아멘. 첫사람 아담이 영생을 상실하게 된 까닭은 육체를 따랐기 때문에, 택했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야. 아멘. 원수 마귀는 인간의 그 최대의 약점, 어쩌면 최대의 강점이 될 수 있을 이 귀한 육체의 문제를 전락하게 해서 영의 사람이 아닌 육신의 생활인으로 전락을 시켜버리고 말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성령께서는 성경 기자들을 통해서 육신을 쳐서, 육신을 쳐서 영의 사람의 손실을 입지 말도록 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육신 자체가 무슨 건강하지 말아라 그런 뜻이 아니죠. 영혼이 육신을 따라서 쳐서 추종을 해서 영적 인물, 즉 하나님의 자녀다운 면모가 상실되어서는 아니 된다. 바로 그 말씀. 그런데 왜 이렇게 어렵대요? 영생 얻는데 이 정도가 어려워? 당연하지. 영생을 얻는 얘기인데. 그러면 이 영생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 것인가? 지금 우리는 은혜로 풍성한 하나님의 성품의 사람, 영광의 소망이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님처럼 아버지께 기쁨을 드리고 또 여유 있는, 짧은 인생이지만 여유 있는 삶으로 생활하면서 영생을 다져나가는데 어떤 것을 갖추면 될까? 다시 말하면 풍성한 은혜, 충만한 가운데서 준비하고 계시는 그 내용들을 무엇으로 받으면 좋을 것인가 하는 것을 살펴보도록 할 것입니다. 다시 표현한다면은 지금 음, 사도도 얘기했습니다마는 사도들이 늘 위에서 기도하던 내용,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이렇게 쉬지 않고 전도할 때나 너희가 하나님의 도를 전해 받은 때나 같이 있었을 때나 지금 떨어져 있을 때나 한결같이 소원하는 바가 있다. 그 소원하는 바가 무엇인가 하니까 하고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줬던 그 부분을 지금 이 시간에 확인하고 싶습니다.